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어떻게 부업으로 두 달 만에 이백만 원 순익을 만들었는지 알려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이거는 되게 많이 못 들어본 전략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옆집씨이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초보자분들도 현실적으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온라인으로 돈 벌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이런 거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근데 대부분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내용들은 비슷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키워드 경쟁 강도를 조사해서 매출을 높여라. 검색하는 사람은 많은데 판매하는 사람은 적은 그런 제품들을 판매해라.
이게 거의 주요 내용인 것 같은데 사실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 방법만으로는 매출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초보자분들도 현실적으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에 출연해주신 밑단님께서는요, 원래 네이버 공식 광고 대행사에서 일을 하셨었는데 거기서 자본이 넉넉하지 않는 소규모 사업자분들과 일을 하면서 인사이트를 얻으셨고 거기서 얻은 인사이트를 가지고 부업으로 온라인 셀러를 시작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밑단님께서는 여러 카테고리에 도전하고 계시지만 그 중에서 식품 카테고리에서 매출을 낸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시기로 했고요. 식품이라는 한 가지 카테고리에서 순수익이 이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 초보자분들도 따라하시기 쉽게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네이버 공식 광고 대행사 일하다 보니까 여러 대표님들이랑 뭐 브랜드랑 협업을 많이 진행을 했어요. 근데 브랜드 같은 경우는 한 달에 광고비를 기본 이천, 삼천만 원을 써요. 그러니까 광고비에 돈을 완전 쏟아붓는 거를 많이 봤어요. 근데 우리 같은 뭐 사람들은 그럴 만한 돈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 이 시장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이렇게 공동구매를 통한 스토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는 되게 많이 못 들어본 전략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많이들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공동구매로 매출을 내신 거면은 인플루언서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팔로우 이백 명도 안 됩니다.
그러면 내가 공구 채널이 없는데 어떻게 공동구매를 한다는 건지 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걸까요?
어, 공동구매는 제가 어떤 상품을 가지고 와서 그거를 잘 팔아줄 수 있는 인플루언서에게 제안을 해서 대신 팔아주는 식으로 진행이 돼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빵을 너무 좋아하고 뭐 빵을 팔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빵을 만들 수 있으면 좋긴 하지만 저는 제가 보다시피 요리를 잘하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빵을 팔고 싶다라고 하면은 동네에 있는 빵집에 가서 제가 이거를 온라인에 팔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해서 예를 들어 단팥빵 같은 경우를 천 원에 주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뭐 인플루언서라던가 아니면은 뭐 빵을 좋아하는 사진을 올리는 사람들한테 이 단팥빵을 내가 삼천 원에 줄 테니까 팔아달라 라고 해서 판매를 해주면 제가 그 중간에 있는 마진을 먹는 식으로 약간 진행은 됩니다. 생각보다는 쉽거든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그래서 성과를 내셨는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어, 저는 부업으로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순수익 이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
어, 공동구매 그 대표님처럼 성공하는 그 삼 단계 방법 오늘 공개해 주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오늘 좀 삼 단계로 어떻게 좀 접근하면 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어, 첫 번째로는 제가 어떤 걸 팔지 먼저 카테고리를 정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일을 시작했을 당시에 직장인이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좀 투자하기는 어려웠고, 어, 어느 정도 제가 제 기준에 따라서 카테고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카테고리 선택하셨어요?
어, 저는 식품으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재구매를 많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먹고 맛있으면은 그 해당 업체 거를 계속 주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재구매에 초점을 맞춰서 식품을 결정을 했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 지금 내가 사과를 소싱하고 싶어요. 소싱하고 싶을 때 어떻게 소싱을 할 수 있어요?
어, 요즘에는 워낙 그 과일 스토어 관련된 정보들이 워낙 많아서 그거를 기본적으로 많이 참고를 했고요. 뭐 인스타그램에 뭐 사과 농장, 사과 수확 이렇게 하면은 농부님들이 많이들 올리시는 경우도 많고요. 아니면 밴드 같은 데 들어가서 뭐 사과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그 농부들도 또 많아요. 아니면 농라 카페도 생각보다는 많이 있고요.
아, 그렇게 농부들하고 컨택할 수 있는 방법이 온라인에도 많이 있군요.
네, 거기에 가서 셀러인데 사과를 한번 팔아보고 싶다 라고 제안을 해서 가격을 받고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또 초보자분들이 무서워하신다고 해야 될까? 그런 게 그 농가분들한테 물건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심리적으로. 그분들이 좀 적대적으로 대하거나 그런 건 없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 저도 처음에는 제가 농가를 직접 찾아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농가분들이, 농부분들이 바빠요. 갑자기 찾아오는 걸 되게 싫어하시고 오히려 문자로 보내주면은 아니면 메일로 보내주면은 오히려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뭐 인스타그램이라던가 밴드라던가 카페를 통해서 찾은 다음에 문자나 메일 보내면 답장이 잘 옵니다.
전화 안 해도
전화 한 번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컨셉을 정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사과를 판매한다고 했을 때 일반 시장에 가면 사과가 일 킬로그램에 만 원에 팔아요. 근데 제가 갑자기 와서 어, 저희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사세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구매하실 건가요?
아니요.
당연히 안 사겠죠. 그럼 이게 왜 비싼지를 제가 컨셉을 잡아서 설명을 해줘야 사람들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싸게 팔아봤자 고생만 하지 돈이 안 남아요. 어, 왜 이게 더 비싼지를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바로 컨셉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뭐 이 사과 같은 경우는 어떤 농부분이 특별한 공법을 통해서 일반적인 평균의 사과 당도보다 뭐 두 배가 높은 사과다. 아니면 뭐 사과가 멍이 잘 드는데 우리 사과는 막 배송해서 절대 멍이 안 든다. 이런 식으로 뭔가 그거에 대해서 약간 컨셉을 정해서 해주면은 좀 더 비싸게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플루언서한테 이런 부분을 어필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인플루언서한테 제안을 할 때도 그럼 이게 왜 비싼지를 말을 해줘야 인플루언서들이 좀 더 약간 홍보를 해줄 때 이거는 뭐 배송 상태를 완벽하게 해주기 때문에 비싼 사과예요. 아니면 이게 어떤 농부가 어떤 기법으로 엄-, 만들었기 때문에 엄청 높은 당도를 자랑해요. 그러니까 비싸요 라고 같이 말을 해줘요.
결국에는 그 인플루언서랑 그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중요하네요.
네, 근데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그거를 인플루언서 말할 때 같이 좀 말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되는 거죠.
근데 혹시 인플루언서한테 제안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제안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그냥 연락을 디엠을 보내는 거예요?
어, 디엠, 보통 디엠을 많이 보내고요. 디엠을 보낼 때는 뭐 저희 회사 소개라던가 브랜드 소개, 뭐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뭐 어떤 스토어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죠. 사과 같은 거를 뭐 공동구매 제안을 드리고 싶다. 이 사과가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그 다음에 뭐 가격적인 부분 이런 걸 같이 해서 디엠으로 한 번에 보내고 있습니다.
공동구매 의뢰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디엠을 보낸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삼 단계로 아니 뭐 인플루언서한테 뭐 의뢰를 해야 된다는 건 알겠어. 근데 도대체 그 인플루언서 어떻게 찾아? 공구 채널 어떻게 찾아? 사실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단계 공구 채널 어떻게 <laughs> 찾는지 이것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공구 채널 찾는 거는 생각보다 쉬워요. 그냥 인스타그램에 뭐 공구라던가 공구 예고라고 치면은 이미 공동구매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그 사람들을 보고 일 차적으로는 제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차적으로 조금 더 약간 들어가면은 사과라는 거는 누군가가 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누가 먹는지를 많이 생각을 해주면 좋아요. 보통 뭐 주부라던가 뭐 주부 스타그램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나오는 사람들한테 많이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또 궁금한 게 인스타그램에 그러면은 인플루언서 분들을 찾는다고 했을 때 그냥 팔로우 높은 사람을 컨택하면 되는 건가요?
어, 그거는 좀 저는 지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어둠의 영역처럼 팔로워를 약간 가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팔로워 숫자보다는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들이랑 얼마큼 소통하는지를 많이 보시면 좋아요. 뭐 댓글에서 어떤 뭔가 게시물이 올라갔을 때 뭐 언니 이러면서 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어, 이 제품 어디서 사셨어요?
아,
어, 맛있어 보여요 라고 하는 식으로 많이 댓글이 달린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반응도가 매우 높게 나와요.
어, 이거, 이거 되게 꿀팁인 것 같은 게 그냥 댓글 수 이런 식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댓글에 그 남겨진 뉘앙스를 보는 거잖아요. 언니라고 하면은 인플루언서에 엄청 애착을 갖고 있다는 뜻이니까 그런 식으로 진짜 찐팬을 보유하고 있는 인플루언서인지 이런 거를 분간하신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주문이 들어오면은 내가 직접 배송을 하는 건가요?
아니요, 주문이 들어오면 해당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농가 쪽에 전달을 하면 농가에서 배송을 해드립니다.
그럼, 그럼 내가 하나, 한 명 한 명씩 다 엑셀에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 스토어 센터에 보면은 판매 내역을 한 번에 엑셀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받아서 그냥 그대로 정리를 해서 전달해 주시면 돼요.
아, 내가 막 한 명씩 후기를 입력하지 않아도 그냥 엑셀 다운로드 하기 누른 다음에 그거 농가에 전달 드리면 거기서 배송은 알아서 해주신다.
네, 맞아요.
택배 보내고 이런 건 어려운 게 없네요.
근데 택배는 전혀 포장, 택배 박스를 볼 리는 없어요.
그 인플루언서 분은 판매할 링크 같은 게 없으니까 그 링크를 내가 만들어서 준다는 그런 건가요?
뭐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가 판매를 하게 되면 결제할 수 있는 링크가 필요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스토어를 만들어서 그쪽에 상품을 올린 다음에 그 링크를 주면 돼요.
그러면은 결제는 저희 스토어에서 다 일어나게 됩니다.
아, 그럼 결국에 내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를 일어나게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씨에스는 누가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씨에스는 근데 저희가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근데 저는 아까 전에 두 번째 컨셉을 정할 때 저만의 차별적인 요소를 뽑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당연히 그 제품에 대한 품질에 대해서 많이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씨에스가 많이 적은 편이고요.
맨 처음에 대표님께서는 애초에 비쌀 생- 할 생각을 하고 상품을 소싱을 하신 거고, 그 제품을 그럼 소싱 하실 때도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품질이 좋은 농가 거를 소싱을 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품질이 좋은 것들을 위주로 많이 찾았습니다. 실제로 저도 제가 판매를 하면서 두 달 동안 씨에스는 한 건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구나. 그 샘플도 직접 받아보시나요, 혹시?
네, 샘플을 제가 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농부분한테 부탁을 해서 받는 경우도 있고요.
아, 부탁을 해서 받는 경우에는 저 혹시 샘플 제공해 주시나요? 이런 식으로 여쭤보시는 거예요?
네, 제가 판매해보고 싶은데 샘플 받아볼 수 있을까요? 하면은 그냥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돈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면 공급가로 좀 싸게 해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현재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 매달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뭐가 힘든지에 대해서 뭐 특강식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매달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단톡방 들어오시면 관련된 부분 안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